그러면 너무 많이 나와. 근데 얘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야, 이거. 자, 그럼 이것도 기억을 해야죠. 이것도 뭘 기억을 해야 되냐면 x가 일 플러스 루트 삼아이야. 이번에는. 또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아이야. 얘를 제곱을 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이걸 제곱하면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나와요. 그러면 이놈은 엑스 삼승은 이거를 만족하는 놈이니까 이건 엑스 삼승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얘도 또 다 똑같은 얘기예요. 그래서 이놈은 이놈은 얘를 만족하는 놈. 그 다음에 이놈은 얘를 만족하는 놈, 이놈은 얘를 만족하는 놈. 그래서 문제에서 x가 이걸 만족할 때, x가 이거일 때, 또는 x가 이거일 때, x가 이거일 때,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단 말이야. 그래서 요 두 개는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. 다. 두 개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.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야, 이거.